야, 니, 뭐, 그때 내가 안 가도 되지?
어?
안 가도 되지?
송이나 한 박스 붙여라, 이 씨발놈아. 하품.
응?
하품 송이나 한 박스 붙여라.
내 송이 맞나?
안 나가네, 그 씨발, 그 보면, 그 보면, 네 후배들 있잖아. 그 개새끼들 있잖아. 그 소- 송이 들고 오는 새끼들.
야, 야, 니 송이 먹어라, 이 개새끼야!
응? 이 씹새끼 또 보면 또, 또 술 한잔 또 걸쳤구만, 또.
야, 이거, 니가 지금 하는 게 웃기잖아, 지금 얘기하는 게.
야, 이 씨발놈아. 또 땡땡이, 땡땡이 치고 또 외출이나? 어?
야, 니 송이 먹어, 이 새끼야, 니 송이.
미송이나 먹어라, 이 새끼야. 양양시내 소문난 송이가, 씨발, 남성의 송인데. 어? 시내에서 씨발 자지 빼놓고 씨발 줄줄 갈긴 놈이 씨발 남성이던데. 야, 졌다 졌다.
이게,
야, 이 개새끼야. 처남, 저, 처남 자지 맞아 딸딸 치다가 씨발 처남이 야, 이 씹새끼야, 네 집 다시 나온다고. <laughs>
뭐라?